저는 평신도가 전도하고 양육해서 제자 삼는 여수 밀알교회를 섬기고 있는 박형우 목사입니다. 목사와 성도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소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건강한 교회, 행복한 교회를 이루어 복음으로 가정과 도시를 하나님의 나라로 변화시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도 이런 소원을 품고 오랫동안 목회를 준비해왔고 저에게도 주님께서는 그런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목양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미 선교단체에서 변화와 성장을 경험했었고 널리 알려진 대형교회에서 제자훈련 사역을 성공적으로 경험했기에 허락해 주신 이 목양지에서도 제자훈련 목회를 성공하리라 그렇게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제가 부임한 교회는 꽤 오래되었지만 중직자들이 벌써 헌신과 예배를 가볍게 생각하였고 신앙의 기본기가 너무 약하고 여러 차례 담임 목회자가 떠난 그런 아픈 상처를 가지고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임한 후 7년 동안 나름대로 힘쓰고 애를 썼지만 도리어 교회는 이전보다 더 침체되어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해결 방법을 찾지 못해서 깊은 좌절과 절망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평신도가 전도하여 양육하고 제자 삼도록 훈련하는 D3 전도 중심 제자 훈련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2017년 3월 제주도에서 D3 목회자 세미나에 참석하였고 이어 5월에 D3 양육부흥회를 통해서 10명의 신실한 평신도 사역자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총 4번에 걸쳐 D3 행복축제를 통해서 500여 명이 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정착하고 그리고 양육을 받아 이제는 D3 평신도 사역자로 함께 섬기는 이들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D3 전도 중심 제자훈련을 적용한 지 불과 1년 7개월 만에 교회의 체질이 변하고 평신도가 전도하고 양육하고 그리고 성령과 말씀이 역사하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저희 교회가 엄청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한마디로 D3 전도 중심 제자훈련이 추구하는 방향과 훈련 방법이 다른 제자훈련과 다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평신도들이 주님의 마지막 명령, 즉 가서 제자 삼으라고 말씀하신 이 명령에 순종하도록 초대교회가 훈련했던 방법으로 평신도를 훈련하고 사역자로 세우기 때문입니다.
제 아내는 날마다 성령 충만하여서 전도하고 자매들을 양육하고 돌보고 있습니다. 저 역시 또한 날마다 기도와 전도와 말씀 양육에 집중함으로 초대 교회의 현장을 맛보고 있습니다. 교회의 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저는 감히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건강한 목회를 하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아주 짧은 기간에 저희 교회와 저희 삶 안에서 이런 변화가 일어났다면 어떤 교회든 가능하리라고 확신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D3 평신도 사역연구원 대표이신 안창천 목사님과 평신도 훈련원 이카린 원장님에게 감사드리면서 D3 전도중심 제자훈련을 적극 추천합니다.